자, 이번 주에도 금리가 올라갑니다. 오늘 그 재테크 카페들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지금 고무돼 갖고 난리가 아닙니다. <laughs> 지금 난리가 아닌데, 어, 이번이 마지막 금리 인상이라고 분들 떠들거나 막 그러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미국 기준금리가 오 점 오, 우리가 최소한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까지 올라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같으면 미국 기준금리가 지금까지 일 퍼센트 이상 괴리율이 없었어요. 이번에 미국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 이런 속도로 올라가게 되면은 사상 처음으로 일 점 오 퍼센트 괴리율이 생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미국에서 추후에 금리를 내려도 한국은 금리를 못 내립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하고 우리나라의 최종금리가 상반기만, 상반기만 미국 기-, 지금의 시나리오대로 간다 그러면 미국에서 내년에 기준금리를 내려도, 내리기 시작해도 한국은 최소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길면 일 점 오 년까지 미국은 금리를 내려도 우리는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상황이 최악이라는 거예요. 이번에 저희는 Basel III 제도에서 DSR, 건전성 평가, 디에스알은 가계는 건전성 평가 지표, 그리고 지급준비율, 이번에 시작되는 시장 리스크인 지급준비율 평가, 이 두 가지가 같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에서 이번에 금리를 올렸어요. 아, 이 마지막이네. 이번 달 말에 <laughs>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또 올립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내린다고 한국에서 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한 번도 일 퍼센트 이상 기준금리가 이격된 적이 없어요. 이번에 아마 일 점 오 퍼센트면 달러, 외화 달러 유출액이 상당할 거예요. 채권하고. 아니, 여러분 같으면 한국 채권을 사겠습니까? 미국 국채를 사겠습니까? 외환 보유액 계속 줄어듭니다. 마치 우리가 뭘, 뭐 한국은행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 같으면 우리는 페트로 달러 연계 시스템이에요. 수출 국가라 페트로 달러 연계 국가예요. 그리고 지금 한 번도 생각 못했던 경기 침체가 이번 달부터 시작됐습니다. 이게 뭐 바로 끝날 거냐? 상상을 못할 지옥이 지금 펴져, 펼쳐지고 있는데, 요게 이제는 한국은행에 있는 건데, 내환 이게 내수 충-, 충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금리가 상승하면 외식, 숙박, 교육, 비필수적인 서비스를 중심으로 소비를 줄이는 경향이 있다. 유럽에서. 이미 이천오 년대부터 이걸 시행했고, 솔벤시 지급준비 제도를 이천십육 년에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어디 망하는 거야? 유럽을 보면 어딜 망하는 거야? 외식업들, 숙박업들, 그 다음에 교육, 전멸입니다. 이번에 왜 같으면 요거는 그러니까 유럽에서 했던 이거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거예요. 공식 발표한 건데, 원리금 상환분의 이자가 상승하면 고부채 저소득은 뭐냐? 필수 소득을 감소시켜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감소가 되냐? 원리금 상승이 일 퍼센트 하면 연간 소비는 영 점 삼, 이거 엄청난 겁니다. 영 점 삼칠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 이야기는 디에스알이 일 퍼센트 하락하면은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반대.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알고 있, 이번에 뭐 다 나쁘다, 다 죽는다 이런 게 아니고 실증 분석을 했더니 이게 정확한 거거든요. 디에스알 일 퍼센트 상승, 지금 몇 프로 상승했지? 네, 올해하고 내년에 이십 퍼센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해. 그러면 소비가 얼만큼 감소하는 거야? 삼 점 칠 퍼센트. 전체 가구에. 전체 가구의 소비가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하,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가 하락하는 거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소비가 일, 이 퍼센트 전체 평균이 일, 이 퍼센트 하락한다는 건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빚쟁이들은 이제 이게, 이게 뭐냐? 연봉 오천 이하 뭐만 먹고 살아야 돼? 일본하고 똑같은 겁니다. 삼천 원짜리 편의점 밥. 그것도 점심하고 저녁 나눠서. 커피 믹스로 커피 때우고. 비참하게 사는 거. 이제 오천 이하 영끌은 비참함이 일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평균이 영 점 삼칠인데 저소득 가구는 어떠냐? 여, 여기서 고부채 저소득이란 연봉 삼천 이하를 얘기해요. 여기는 여기보다 충격이 이십 퍼센트가 더 세. 일반보다 영 점 사칠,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돼요. 디에스알 일 퍼센트 하면 영 점 오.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정말 쌀하고 김치만 먹고 있는데 한 끼를 굶어야 돼. <laughs> 그거 내가 얘기를 할게. 고부채 저소득 가구는요, 두 끼 식사를 하면은 이제 한 끼만 식사해야 돼요. 왜? 벌써 디에스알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거든. 좀 있으면 삼십 퍼센트 올라가죠. 그럼 굶어야 돼요. 외식이 아니고 식사를 줄여야 돼. 식사를 굶어야 돼요. 수백만 명이 두세 끼에 한 끼는 굶어야 돼요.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가면 반대로 돼요. 따라해보세요. 디에스알이 하락하면 반대로 돼요. 반대야. 그러니까 나이 먹고 직장 열심히 일하는데 한 끼를 줄여야 돼. 그러면 고부채 고소득 가구도 어때? 고소득 가구는 여기는 필수 식사를 줄여야 되는데 식사 <laughs> 식사를 한 끼를 굶어야 되는데 세 끼 중에 한 끼를 굶어야 되는데 고도, 고부채 고소득 가구 디에스알이 일 퍼센트 상승은 어떻게 되냐 같으면 여기도 영 점 사육이에요. 만만하지 않아. 똑같아. 고부채 저소득 가구는 한 끼 식사. 여기는 재량 소비를 줄여야 됩니다. 재량 소비. 여기는 생존 소비를 줄여야 되고 쉽게 말해서 여기는 재량 소비를 줄여야 돼요. 재량 소비가 뭐지? 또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요번에 가난한 사람 돈, 돈 많이 빌렸지만 고부채 고소득 가구가 이번에 투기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누가 망하는 거야? 고부채 저소득 당연히 망. 그 다음에 고부채 고소득자. 재량 소비가 뭐지? 여러분 가전이 필수 소재 아닌 거 소비하는 것들. 내가 티비, 영화 뭐 이런 것들, 옷, 자동차, 재량으로 살 수 있는 것들 있잖아. 그거를 다 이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소비가 저소득층에 쌀 같은 거 있잖아요. 쌀. 식사를 굶어야 돼.
빚쟁이들. 고소득자는 지금까지 뭐 외식 재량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여기 이제부터 어디를 착하게 살아야 돼. 착하게. 그냥 집에서 새끼 밥 먹더라도 집에서만 소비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저소득 가구는, 고부채 저소득 가구는 식사 한 끼를 줄여야 되고, 고부채 고소득 가구는 이제 바깥 출입을 삼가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외식업 몰살이, 외식업 멸망. 여기 마트 매출 폭감, 외식업 폭망. 당연히 교육산업은 거의 대폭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있었던 일이 아니고 어디야? 이천십사 년에 디에스알 올라온 거. 유럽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 유럽 애들 저렇게 사는 거야. <laughs> 그래, 유럽 애들 뭐 왜 다 망했냐? 디에스알 올라가서. 쟤 투기 더 많이 했어. 이제 이동도 없고 움직임도 없는 멈춤의 사회로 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디에스알. 이게, 이게 금리가 내리면, 금리가 내리면 반대예요. 따라해봐. 금리가 내리면 반대야. 소비가 살아나는 거야. 어디가? 저소득. 그 다음에 고소득자 소비가 폭, 폭등하는 거야. 가계 특성별 소비 감소 효과를 고려한 세심한 정책 설계가 필요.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게 무슨 얘기야? 정책 답이 없다는 얘기야. <laughs> 그러니까 관료들은 항상 이런 얘기를 세심한 고려. 그러니까 밥퍼 없으면 굶어야 돼요. 앞으로 밥퍼 어마어마할 거예요. 밥퍼에 몰려드는 사람 엄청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밥퍼를 없애겠다는 건 뭐야? 사람들 굶어 죽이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주식은 어떤 거냐? 주식은. 주식은 요건데 자산 시장과 연계된 가계부채 누증이 차익 가계 소비와 부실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보고서가 있어요. 검토 배경. 가계부채와 자산시장 연계성 몇 프로야? 그 전에는 거의 없었어요. <laughs> 예. 주택시장만 연계됐는데 이번에 주식시장 대출받으면서 코로나 때 대출받으면서 상관성이 일에 가까울수록 상관성이 높은 건데 얼마냐? 놀랍게도 이번에 영 점 팔육이야. 그 무슨 얘기야? 이번에 디에스알 십 퍼센트 주식 망하는 거는 당, 앞으로 계속 망하는 거는 금리 올라가고 유지할 수, 주식시장 망하는 거는 상관계수가 영 점 팔이에요. 그전에는 영 점 일육밖에 안 됐어요. 영 점 일육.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 들어가야 되겠어? 안 들어가겠어? 확실하지 않으면. 지금 주택담보대출하고 지금 망할 사람들이 뭐냐? 이번에 경매가 지금 쏟아지는 게 왜 이렇게 많이 앞으로 지금 정부나 정책 관련자들이 공포했더냐 그러면 지금 수도권의 전세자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경매 나온대 지금. 최대. 왜? 지금 다주택자고 지랄이고 갭투기, 무자본 갭투기가 유행했잖아요. 영끌이 뭐야? 주택담보대출하고 전세대출을 같이 보유한 차주. 디에스알이 얼마야? 지금 팔십 퍼센트 수준. 조만간에 백 퍼센트야. 세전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실상 벌면 백 퍼센트 갖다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유입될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주택담보대출 받고 전세자금 대출 받은 애들은 이번에 다 거의 대부분 부도나요. 지금 주택담보대출하고 전세자금 대출 받은 사람 주위에 많죠. 그분들 이번에 파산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평균이 팔십 퍼센트예요. 지금 현재. 망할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받고 전세자금 대출 받은 사람, 주택담보대출 받고 신용대출 받은 사람이 뭐야? 대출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금리가 내려갈 때까지 지금 주식시장 들어가는 거는 극도로 조심해야 돼요. 올해 망해요. 왜? 올해 계속 금리 올라가니까. 작년에 망했지. 금리 계속 연타 오 회 상승하면서 주식시장 연타 오 회 망했지. 올해 최하 연타 이 회입니다. 주식시장 지금 왜 지금보다 또 망하는 거야. 더 올라가면 한계, 한계에서 망하는 거야. 한계에서. 지금 주택담보 관련 대출 미보유한 사람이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이번에 주택시장에 들어간 사람 중에 이십오 퍼센트만 주택 관련 대출이 없습니다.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다 주택 관련 대출이고, 이 중에 칠십오 퍼센트 중에 사십육 퍼센트가, 사십육 퍼센트가 놀랍게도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받는 사람들. 요거에 들어가든지 요거에 들어가. 이거 뭐예요? 이 중에 대부분 망합니다. 왜? 디에스알 중에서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 지금 팔십 퍼센트. 지금 디에스알이 팔십 퍼센트라고. 특히 누가 망해? 삼, 사십 대. 이번에 영끌하신 삼, 사십 대 폭망으로 가는 거예요. 영원히 영, 따라해봐. 영원한 금융노예. 뭐 유튜버 방송 보고 인생 끝난 거라고 니들. 근데 직접적으로 얘기할게. 니네 뭐 유튜브 보고 부러워갖고 부자 영리치 보고 니네 부러워서 그 짓 했잖아. 따라했잖아. 내 인생 망한 거야. 끝났어. 보고서엔 그렇게 나오네. 그래서 끝났다고. 디에스알. 이게 지금 Basel three 제도라 옛날하고 틀려요. 주식 관련 대출자 채무 상황 지금 주식 못 버텨요. 다 던져야 돼. <laughs> 지금 던져야 돼. 상관도가 영 점 팔육가 이자 오르고 던져야 돼요. 개인 투자자 국내 주식 순매수 규모 <laughs> 이렇게 백이십일 미친 거였지. 코스피 삼천 이상에서 육십육 조. 그 중에 야, 코스피 삼천에서 육십육 조, 그 전에 육십 조, 백이십 조. 작년에 매수한 게 백이십 조다. 끝났어. 주가 고점, 주택가격 고점, 주가 고점. 이백만 명은 파산이야. 사실상 파산이라고. 이게 정확한 거라고. 이미 임계점 지났다고. 소비는 이천십육 년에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극단의 소비 감축. 이번에 올해 들어와서 주식시장, 주택시장 붕괴야. 올해. 지금 연체율 대폭등. <laughs> 임계치 초과 대폭등. 요거 이번에 미국의 기준금리 올리고 한국의 기준금리 올리고 상반기 올리면 주택담보대출 십 퍼센트야. 고정금리 십 퍼센트. 지금 팔 퍼센트 돌파했지? 십 퍼센트 돌파해. 지금 이 경제 규모에 고물가에 고이자 십 퍼센트. 어? 삼 년간 이제 Basel three 시장 리스크 아비규환이야.